여기저기 맺혀있는 물방울. 금방이라도 또르르 떨어질 것 같지만 사실은 캔버스 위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조금 특별한 분이시다. 예, 굉장히 어려운 것을 도전하려고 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합판에다 그리고 싶었다. 이런 붓으로 표현하고 싶었다. 이런 것 같아요.
한국 추상미술의 거장인 김창열 화백은 우리에게 물방울 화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물방울과의 인연은 유학 시절 우연히 캔버스 위에 물이 튀기며 시작됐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김 화백은 우물안 개구리가 되기 싫었는데요. 당시 미술의 중심지로 떠오른 뉴욕으로 향하며 그의 새로운 예술 인생이 펼쳐집니다. 그곳에서 대학 시절 은사인 김환기 작가의 도움으로 뉴욕 생활에 정착해 갔는데요. 뉴욕 한인 예술가들의 구심점이던 김환기 작가를 통해 김창열 화백은 한인 예술가들과 인연을 맺어갑니다. 김 화백과 뉴욕 생활을 함께 교우해온 예술가들은 오늘날 한국 미술을 대표하는 작가로 이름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일 세대 추상 조각가 한용진. 그의 작품에선 인위적인 느낌을 배제한 한국적인 미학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서양 미술 선구자로 꼽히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 추상화가 일 세대로 이름을 알린 김병기 화백까지. 우리나라 미술사를 이끌어온 이들의 작품을 지금 제주 도립 김창열 미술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김창열 화백의 작품하면 물방울을 그린 평면 회화 작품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물방울이 탄생하기까지 중요한 모티브가 되기도 하였고 또 물방울로 변모하는 과도기적 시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구 년까지 뉴욕 체류 시기입니다. 당시 뉴욕은 세계 미술 흐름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김창열 화백은 그 중심에서 새로운 재료와 기법들을 통해 작가로서의 도전 의지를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시기를 조명한 전시가 김창열과 뉴욕 전시입니다.
김창열 화백의 미국 시절 비디오 아트 선구자인 백남준 작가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천구백육십구 년 열린 제칠 회 뉴욕 전위예술축제, 당시 백남준 작가의 도움으로 김창열 화백은 작품을 출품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출품작인 플렉시 글라스로 조각된 작품이 미술관 개관 이래 처음 공개됐습니다. 특별기획전 김창열과 뉴욕에선 김화백과 유학 시절 인연을 맺어온 작가들의 생전 영상과 백남준 아트센터에서 소장하고 있는 사진 작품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 시기 제주에 피난을 온 김창열 화백은 제주를 마음의 고향으로 품었습니다. 수십 년 세월을 보내고 자신이 그려온 작품 이백이십 점을 제주도에 기증하며 제주 도립 김창열 미술관이 문을 열 수 있었는데요. 이곳에선 소장하고 있는 작품을 매번 새로운 이야기로 구성해 전시를 개최하며 김화백의 예술 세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유학 시절의 그림들이어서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김창열 화백의 느낌과는 되게 달랐는데 그 물방울 그리기 전에 그 시초의 느낌들이 살짝씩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새로웠고 그 약간 서구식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제가 엿보는 느낌이어가지고 그걸 어떻게 작가가 자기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했는지에 대해 잘 볼 수 있어가지고 그 점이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김창열 화백은 생전 자신의 작품을 어린 시절의 천진난만함과 전쟁의 아픈 기억을 치유하기 위한 축제라고 표현했는데요. 영롱한 빛을 내지만 건드리면 터져버리는 물방울은 화백의 가슴속에 맺힌 인생을 표현할 수 있는 소재가 아니었을까요? 제주 도립 김창열 미술관에선 현재 두 가지의 전시를 통해 투명한 물방울에 투영된 김창열 화백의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캔버스에 물방울이 맺히게 된 계기와 그 이후 김화백의 삶, 궁금하지 않으신가요?